군사교육 평생학습 체계를 구축하며 육군대학이 도약적 변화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육군대학 교육처장이 국방TV 프로그램 국방매거진에 출연해 달라지는 교육 내용을 직접 설명했습니다. 이금주 기자입니다.
시스템을 바꾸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급변하는 사회 환경 속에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육군대학이 교육체계를 개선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 육군의 경우에 지난 2012년부터 평생 학습 반면에 우리 육군은 미국이나 독일 등 외국군에 대비해서 보수 교육 기간이 50% 수준으로 매우 TF를 구성해서 시대적 상황에 맞는 병과별로 특성을 고려해서 맞춤형 교육 등의 교육 육군의 도약적 변혁과 첨단과학 기술군을 주도할 수 있는 영관장교의 역량 강화, 그리고 능력 개발을 위해 영관장교 보수교육을 군사교육, 평생 학습 체계로 개선하게 되었습니다.
미 육군은 지난 2012년부터 평생학습체계를 구축해 영관장교들이 전 복무기간에 걸쳐 학습자 중심의 교육훈련을 할 수 있는 반면, 우리 육군은 외국군 대비 보수교육 기간이 짧고 영관장교 대상의 체계적인 교육이 미흡한 실정이었습니다. 이번 교육체계 개선으로 육군대학은 올바르고 유능하며 헌신하는 전사라는 기존의 인재상에서 벗어나 초불확실성의 시대에 맞는 인재를 육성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육군대학에서는 오늘날 국방 환경에 급격히 있는 접근 방식으로는 해결될 수 없다는 관점에서 이런 통섭형 인재 육성을 복잡하고 불확실한 상황에서 고정관념을 탈피해서 창의적이고 복합적인 사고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응력이 뛰어난 통섭형 인재 육성에 육군대학은 전력을 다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위해 소령에서 대령, 지휘참모 과정 프로그램을 최적화시키는 방향으로 교육체계 개선의 첫 단추를 끼웠습니다.
전장이라는 게 사실 시스템 과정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서로 연계시키고 최적화 소령 지휘 참모 과정을 국가 안보, 국가 총력 방위체계, 합동작전 개념, 미래 무기체계 발전 양상 등 교육에 관한 교육 등을 강화해서 전략적 작전적 수준을 향상시켜서 미래 대비할 수 있도록 개편하였고요.
네, 맞습니다.
인공지능을 결합한 학습관리 시스템도 도입됐는데, 기존 원격 교육은 인트라넷 기반으로 이루어져
미 육군의 체계를 이제 벤치마크 평생 학습 체계를 영관 장교들이
최근 사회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첨단 ICT 기반으로 한 IT를 기반으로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고,
접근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던 것을 인터넷 기반으로 바꿔 접근성을 향상시킨다는 것입니다.
기존 소직 교육이 시간이나 장소, 비용 면에서 여러 가지 효율성이 낮다는 단점을 극복할 수가 있고, 뉴미디어에 익숙한 디지털 세대를 대상으로 해서 교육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참호전 그리고 전격전이라고 하는 새로운
육군대학의 새로운 교육과정을 소개하는 국방매거진 특집은 오는 25일 오후 7시
최근에 외레트 무트 교수가 저술한 군사교육과
맞아서 영관 장교들의 역량 강화와 능력 구축을 3대 기조로 해서.
국방TV와 유튜브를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